재영솔루텍 주주 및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력 잡는 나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월 사일 수요장 우리 재영솔루텍 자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급락이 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일선까지 이탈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틀간 반등이 좀 나오는 거 보면서 이제 좀 추세 전환이 되나? 자, 이렇게 싶었는데 다시 한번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니까, 자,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진짜 매도할 거다. 자, 이렇게 다른 종목 들어갈 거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마음 절대로 모르지 않습니다. 지금 불안하시고 정말 뭐 다른 종목들은 정말 강하게 올라가는데 우리 재영솔루텍 지금 이 올라도 만족할까 이 말까인 상황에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불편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제가 그렇지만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뭐 희망 고문 드리는 거 아니고요. 명확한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현 시점에서 정말로 실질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움직임을 잡아 드리려고 하고요. 이 움직임 봤을 때요, 최소한 이 기술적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부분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요. 우리 본격적인 영상 시작 앞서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 버튼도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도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종가 베팅방 오늘도 이 수익 감사하다고 문자 많이 주시던데, 자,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영상 말미에 우리 또 선물도 함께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까지 꼭 챙겨 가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수익 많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요, 지금 재영솔루텍 최근에 굉장히 뭐 흐름이 좋지 않죠. 그래서 지금 주주분들 힘든 거 이해가 됩니다. 특히나 뭐 다른 종목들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뭐 수익을 낸다는 사람 최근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더욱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런 구간이라고 느껴지지만, 조금 정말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이러한 구간 못 이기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이 현 시점에서 하락이 크게 나오는 거 이해는 하지만요, 정말로 이 정도의 흔들림 이 못 견디면요, 절대로 우리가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 오일선 이탈을 하면서 사천칠백십 원까지 밀렸는데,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우리 매물대 보이시죠? 바로 이 사천 원 그리고 사천오백 원 라인대. 현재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핵심 매물대 안에 우리가 지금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이 박스권을 지금 만들어 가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 구간은요, 일단은 이탈이 발생을 하지 않는다면요, 우리가 여기서는 지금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솔직히 현 시점에서 뭐 일 퍼센트 더 빠지고 이탈한다라고 해서 사실 뭐 크게 달라지는 것도 없습니다. 사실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요 차이, 솔직히 이 구간을 이탈한다 한들 저는 여기서 충분히 말아 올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재영솔루텍이라고 보는데, 왜냐하면요, 이 세력들이 지금 이 가장 많이 어떻게 보면 비중을 실어놓은 구간이 현 구간인 거고요. 주가는 이미 팔천백 원에서 지금 이렇게 찍고 내려온 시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도할 거였으면 자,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어야겠죠. 그런데 우리가 매도를 안 하고 우리가 이 구간까지 왔다. 자, 그러면요, 이 세력들이 사실상 현 구간에서 매도할 필요가 없죠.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바로 세력들도 평단가가 우리가 이 근처라는 거고요. 이 평단가 근처에서 던지고 나갈 세력 있겠습니까? 절대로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 우리가 이탈한다라고 하더라도요, 빠르게 아랫꼬리를 달면서 말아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 수급 자세히 보셨나요? 자, 외국인 매도세 많이 나온 게 아니라, 자, 지금 이겁니다. 바로 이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 매도세가 좀 강하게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외국인 보유 비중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우리가 외국인 이 비중에 따라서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고, 외인들이 사주면 좋은 거고요, 팔면 그러려니 하시면 되는 이런 상황 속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 이 개인 보유수량 이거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결국에는 지금 이 재영솔루텍 주가를 핸들링을 하고 이 운전하는 주체는 이 차명계좌를 통해서 물량을 매집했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자, 이거 보시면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우리 한국투자증권, 그죠? 그리고 지금 신한투자증권, 자, 이거 매도세 나왔죠? 이 증권사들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이 공매도 대차기간 창구입니다. 그래서 최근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일단은 공매도와 대차잔고 좀 늘어나고 있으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무슨 뜻인가요? 주가가 빠지는 걸 조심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 여러분을 털어내기 위해서 이 공매도와 대차 비중이 잡힐 수 있다라는 거고, 오늘 이 공매도 기관에서 이렇게 총출동해서 매도 물량을 쏟아냈다. 자, 이거 무슨 말입니까? 바로 의도적인 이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개인들을 이 공포에 몰아 넣어서 바닥에서 지금 털어내려는 이 세력들의 핸들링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딘가요? 바로 이 십일월 달이었죠. 자, 이때, 그죠? 이때 이 거래량 보이시죠? 이때 이조 가까운 이 거래대금으로 물량을 모았었는데, 자, 지금 여기서 털고 나갈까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가했다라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겠는데요. 이 핵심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주식 투자하고 계시면서 수익을 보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반대로 내가 사는 종목마다 종목이 빠지고 손실권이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뭘 운영 중입니까? 바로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종가 베팅방을 운영 중인데요. 지금 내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다. 자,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해서 우리 종가 베팅방 입장하시는 방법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잠깐 좀 말씀을 드리려는 부분은요. 자, 지금 옆에 보시면요. 자, 이렇게 종목 세 개 보이시죠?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 들어와 계신데, 자, 이 방 같은 경우는 매일 아침 최소 십 퍼센트씩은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자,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아직도 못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계시다라고 하시면 바로 들어오시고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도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아주 간단한 규칙으로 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 시간대 보이시죠? 자, 제가 이렇게 세 시 종가 부근에 종목들을 남겨드리면 매수하신 이후에 다음날 아침 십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오에서 십오 퍼센트 구간 자율 익절만 하시면 되는 이 말 그대로 우리가 이 종가 부근에 베팅을 해서 바로 다음날 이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이 단타 종목을 추천드리는 종가 베팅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전부입니다. 쉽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수익. 제가 어떻게 종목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나. 자, 재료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기술적 분석, 뭐 세력의 의도 파악 등, 자, 여러 가지 이런 분석과 이 시장의 방향성을 고려했을 때 아주 높은 확률로 상승하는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거 할 시간 많이 없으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시간 투자 없이 이런 복잡한 분석들 필요 없이요. 그냥 제가 보여드리는 종목들 따라만 하시면 정말 이 남들보다 한 발짝씩 빠르게 이 종목들을 담아서 편하게 하루 최소 못해도 평균 십 퍼센트씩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 수익률을 정리를 해놓고 있죠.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요. 우리 일월달 이 마감 누적 수익률도 천이백 퍼센트 이상을 달성을 했고요. 현재 이월달도 백팔 퍼센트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종목들이요. 직접 우리 종가 베팅방 들어오게 되시면 자, 이렇게 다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날짜 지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직접 들어오셔서 무료죠. 그러니까 확인 꼭 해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모티콘도 이렇게 눌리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난 종목들 꼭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바로 이월 삼일에는 또 어떠한 종목을 잡아드려서 정말 이러한 수익이 나왔는지 한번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종목 바로 에이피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제가 두 시 삼십 분에 잡아드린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우리 에이피알 지금 이 화장품 관련해서는 이 메디큐브라고 있죠. 그리고 디바이스에는 이 에이지알 이 시리즈, 그러니까 얼굴에 이 문지르는 거 있죠. 이 고주파로. 그래서 이 미용기기 이 부분에 있어서 현재 이 미국을 중심으로 이 고성장 중인 우리 K-뷰티 홈 디바이스 기업인데, 이 오늘 같은 경우는 이 미국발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것이다. 이조 이 매출 전망을 다루고 있는 이런 소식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실적 성장주로서 재평가가 되면서 이 수급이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랬을 때 우리 에이피알 이월 삼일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자, 이십칠만 이천 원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금일 고가 얼마입니까? 삼십만 육천오백 원. 자, 십이 퍼센트의 급등 수익 나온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윗꼬리 달고 빠지고 있는데 충분히 우리가 분봉상 보게 되면 자, 삼십육, 삼십만 육천오백 원 아홉 시 오십칠 분에 자, 이렇게 찍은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어디죠? 바로 이 구간에서 매도 잡아볼 수 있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한화솔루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솔루션 지금 이 한화큐셀을 앞세운 글로벌 태양광 그리고 재생에너지 대표주죠. 자, 오늘 굉장히 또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중국의 태양광 이 분야 지금 올해, 어, 설비가 처음으로 이 석탄 발전을 추월할 것이다. 자, 이러한 전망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우주 태양광 같은 경우는 이제 스페이스X가 이 태양광 전력을 쓰는 우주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해서 바로 누구를 인수합니까? 이 에이아이 스타트업인 바로 엑스에이아이. 자, 인수를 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재 이 태양광과 우주 에이아이 관련 기대가 커지는 뉴스들이 나오게 되면서 현재 글로벌 태양광 이 심리가 살아난 가운데 지금 미국과 이 비중국 수혜 기대가 지금 우리 한화그룹 에너지 모멘텀이 겹치면서 이 테마와 수급이 폭발한 결과로 이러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랬을 때 우리 이월 삼일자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 자, 그리고 금일 고가 얼마입니까? 자, 삼만 오천이백 원. 자, 이십오 퍼센트의 급등 수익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화솔루션 또한 두 시 십일 분에 잡아드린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오킨스전자, 자, 두 시 삼십삼 분에 잡아드린 거 확인이 되시죠. 우리 오킨스전자 메모리 에이아이 반도체를 검사할 때 이 반드시 필요한 바로 이 테스트 소켓을 만드는 우리 또 후공정 핵심 품회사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메모리 에이치비엠 이 사이클이 재가동한다라는, 그리고 이 사상 최대 실적을 낼 거라는 이런 소식들과 이 삼성향 수주로 확인된 이 성장성 덕분에 에이아이 반도체의 이 소켓 대표주로서 수급이 쏠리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랬을 때 우리 이월 삼일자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자, 만 사천삼백구십 원. 자, 그리고 금일 몇 프로죠? 바로 십구 퍼센트 만 칠천백팔십 원의 급등 수익 나와 주었습니다. 자, 확인이 되시죠? 자, 그래서 아까 이 보여드렸던 수익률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우리 종가 베팅방에서는 정말 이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딱 세 개를 공유를 해드리는데, 뭐 아무 종목이나 드리는 거 아니고요. 지금의 시장의 주도주라든지 아니면 이 테마 부분에 재료가 터졌을 때 굉장히 강한 이 상승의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계산만 해보시더라도요. 사실 우리가 이 단타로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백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한다. 그랬을 때 우리가 하루에 십 퍼센트 그러면은 십만 원인데 한 달 거래일, 자, 이십 거래일 나오죠. 그러면 얼마죠? 이백만 원은 벌어가는데요. 자, 주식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복리로 투자가 가능하죠. 자, 그랬을 때 우리 복리로 투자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떠한 이 수익 구간이 나오는지 한번 계산기 두들겨 볼까요? 자, 우리 복리 계산기 백만 원 이십일 그리고 십 퍼센트 계산을 하면요. 보이실까요? 자, 이러한 수익률을 갖고 오면서 총 수익 오백칠십만 원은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종가 베팅방 입장하시는 방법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위에 지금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자, 보이시죠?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번호로요. 바로 우리 종가 베팅방에 참가하겠다 해서 참가. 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게 되면 제가 우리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문자 보내시는 거 밤낮 늦은 시간, 새벽 시간 상관없습니다. 바로 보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문자 보내시는 분들 중에 이 텔레그램을 안 해요. 자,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이 있으시던데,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한 분들은 지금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요. 제가 카카오톡으로 똑같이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종가 베팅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자, 돈 받는 거 없습니다. 주신다고 해도 안 받습니다. 자, 대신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뭐 해주시면 되나요? 바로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기억하셔야 될 거, 우리 종목 수익률 그리고 이 수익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수익이니까요. 지금 제 마음 바뀌기 전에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참가, 자, 이렇게 문자 보내시는 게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이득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우리 재영솔루텍 바로 핵심 내용 이어갈 텐데요. 자, 아까 이제 우리 공매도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가했다. 자, 뭘 의미합니까? 자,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은요, 이 본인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물량을 이 빌려와서 매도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뭐가 이제 들어오게 됩니까? 이 상환이 들어와야죠. 자, 빌린 주식을 갚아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리가 이 숏커버가 나온다라는 거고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이 수급 자체가 몰리면서 폭발적인 상승, 이 숏 스퀴즈 움직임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이 대차거래 내역을 좀 보게 되면요. 보게 되시면 보이시나요? 이백사십만 주였던 게 현재 이백칠십만 주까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정말로 중요한 신호고요. 이 공매도라든지 지금 이게 많이 쌓인다라는 게 그만큼 이 상한에 대한 수요도 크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주가가 반등 신호를 보이기 시작을 하면요, 이 공매도 세력들 정말 패닉에 빠져서 급하게 상환하기 시작을 할 때, 그때 우리 숏 스퀴즈가 나오면 정말 과거에 이 공매도 잔고 높았던 종목들 어떻게 폭등했는지 기억하시죠? 그래서 우리 재영솔루텍도 똑같은 패턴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우리가 매도할 때가 아니고요. 오히려 이제 여기서 매수를 타이밍을 잡아서 추후에 이 나올 수 있는 강한 반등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빠르게 이 손실을 이 수익으로 전환을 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이 본전이라도 찾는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야 하겠죠. 그래서 결국에 이런 부분을 빠르게 만드는 게 핵심인 거고요. 현재 이 저랑 계속해서 이 재영솔루텍 잡아오던 분들, 제가 이 구간 충분히 우리 고점 높이로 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자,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렇게 잡아오셨던 분들은 아직 뭐 손실권은 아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이제 수익 실현을 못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파동을 다시 기다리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현재 이 기술적 반등 구간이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께서 제일 많이 당하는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입니다. 우리가 이 구간에서 이러한 흔들림을 견디지 못한다면요, 정말로 우리가 또 큰 수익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그 부분을 정확히 노리는 거고요. 개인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갈 때 그게 바로 지금의 세력들의 마지막 매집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우리 재영솔루텍 주가를 지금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요, 아직도 우리 여러분들을 털어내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진짜 상승은 만들지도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거래대금이 보여주죠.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져나간 흔적 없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 공매도 기관들이 총 출동했다라는 거. 자, 이 숏시퀴즈 곧 온다라는 소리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이 재영솔루텍 가장 힘든 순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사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잘 견딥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옆으로 이 횡보하는 거, 자, 이 부분을 굉장히 못 버티시는데, 자, 이거 못 버텨서 털고 나가는 순간, 이 순간이 바로 세력들이 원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우리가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고요. 우리 큰 수익은요, 정말 이러한 고비를 넘긴 사람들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이 고비 잘 견디자는 의미에서 제가 뭘 해드리고 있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우리 실시간 대응 타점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 재영솔루텍 손실을 복구하신다거나 아니면 수익을 더 극대화하신다거나, 자, 필요하신 분들은 이 타점 받아가시면 정말로 큰 도움이 되실 거니까, 자, 우리 재영솔루텍 이 실시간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꼭 받아가 보시고요. 대신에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자, 보이시는 이 번호로요, 우리 이 재영솔루텍의 재영, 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 타점 문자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우리 중요 구간을 이탈을 한다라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 반등이 나와서 우리가 타점이 나왔다거나, 자, 이 부분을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이 부분 실시간 문자 받아보셔서 이번에 우리 재영솔루텍 큰 수익과 그리고 이제 수익 전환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나프로가요, 진짜 작정하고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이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육 년 이 새해 시작부터 현재 구십육억을 투자한 지금의 이 기업. 자, 그러니까요, 이천이십육 년 최대 성장주 제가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반도체 빅사이클을 타면서 이 바닥권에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는 종목으로서 어, 최소 백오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 성장 가능성이 유력한 종목으로서, 자, 현재 증권사에서도 매수 리포트가 계속해서 나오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에이치비엠 시장 이 핵심 장비를 만드는 기업으로서 뭐 에이에스엠엘이라든지 케이엘에이, 자, 이런 글로벌 거대 기업들이 독점하던 시장에서 국내 최초로 이 십이 인치 오버레이 장비 양산에 성공한 바로 지금의 이 기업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육 년이죠. 우리가 이 기업의 실적, 이 퀀텀 점프가 오는데요. 매출액 지금 천이백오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구 퍼센트 폭등을 했고요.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지금 적자에서 벗어나서 백팔십구억 원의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자, 여기죠. 바로 지금 증권가 목표 주가가 현재 이만 원대에서 거래되는 이 종목인데요. 목표 주가를 육만 원, 자, 무려 육만 원입니다. 자, 지금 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수율 개선이 본격화되면서 이 기업의 이 패키징용 오버레이 장비 수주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최소 못해도 백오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는 바로 이 종목, 정말 놓치면 평생 후회할 이 종목 바로 받아보실 분들은요, 지금 제가 번호 써놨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요. 자, 바로 히든, 자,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백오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급등이 예상된 현재 삼성전자의 이천이십육 년 최대 수혜주 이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자, 이 번호로요, 히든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 정말 진심으로 성투를 기원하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